안녕하세요. 하우징 큐레이터 최세기입니다. 지금 제 옆을 보시면 사십구 층의 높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모형도가 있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수직성을 강조한 메가스트라이프 디자인을 통해 롯데캐슬의 상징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외부 마감재와 색채를 반영하여 단지의 고급스러움을 연출하였고, 변하지 않은 자연의 가치를 담는 조경 공간을 조성하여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 본상을 수상한 조경 브랜드 그린바이 그루브의 가치를 전합니다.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울산의 주요 도로 중 하나인 번영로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번영로는 울산의 도시 발전과 함께 계속 변화하고 있으며 주변 지역 재개발로 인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복산초, 함월초, 울산중, 성신고가 위치해 있고 울산 시내의 주요 상권과 가깝습니다. 사업지 바로 아래에는 울산의 상징인 태화강이 있으며 태화강 국가정원을 가까이서 누릴 수 있습니다. 추후 중구를 리드할 재개발의 비전과 향후 울산도시철도 이 호선을 통해 달라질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커뮤니티입니다. 먼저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는 피트니스 클럽과 버금가는 골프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실내 골프 클럽, 스크린 골프, 퍼팅 그린을 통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피트니스 클럽 또한 최신 운동기구와 시설을 갖추고 있어 효율적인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캐슬리안 에듀는 도서관과 독서실을 이격 배치하여 소음을 최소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른쪽 구역은 독서실 위주로 공간 구성하였으며 보시는 왼쪽 공간은 부모와 아이의 지적 활동을 위한 열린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 밖에도 엘 다이닝 카페는 식음 공간과 직원 동선을 분리하여 공간의 집중도를 높였으며 게스트하우스, 맘앤 키즈 카페도 단지 내에 있어 다채로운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패스 시스템, 스마트 주차 시스템, 주차장 자동 환기 시스템, 전기차 충전 시스템도 제공하여 편리한 생활 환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입주자의 편안함과 만족을 최우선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롯데건설의 특화 서비스인 엘리스 서비스와 더불어 울산 강동 리조트 이용 혜택, 고품격 조식 서비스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엘리스 서비스는 생활 편의를 위한 서비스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인 세탁함, 세대 청소, 출장 세차, car sharing, 여행 지원, 영화 관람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울산 강동 리조트를 회원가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여 다채로운 휴양을 즐길 수 있으며 대규모 고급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고품격 조식 서비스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관, 주변 인프라, 커뮤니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세대 내부를 같이 관람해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공간은 팔십사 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이 타입은 가족 구성원의 스타일에 따라 꾸밀 수 있는 알파룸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으며 포베이 판상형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왼쪽 공간을 열어보시면 충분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로 들이기 어려운 유모차나 운동용품, 골프용품 등을 수납하기에 용이합니다. 또한 피사체를 인식해 자동으로 열리는 자동 센서가 설치된 현관 중문은 입주자분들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현관을 지나쳐 들어오면 침실 삼과 침실 이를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침실 이와 삼은 따뜻한 베이지 톤으로 꾸며져 있으며 자녀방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요. 벽면에는 큰 창호가 배치돼 방을 더욱 쾌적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벽을 감싸고 있는 유럽산 타일은 그 자체로 고급스러움을 한껏 더해줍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공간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주방으로 가기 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타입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은 가족 구성원의 필요와 생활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팬트리가 설치되어 수납 공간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모든 물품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벽면 아트 월에는 대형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어 멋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바닥에 적용된 기본 광폭마루는 긴 무늬가 이어져 있어 시각적인 매력을 높여줍니다. 이 점 오 미터 높이의 우물천장을 통해 거실을 더욱 트여주는 효과가 있어 시각적으로 더 넓어 보입니다. 거실 인테리어는 조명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상단에는 고급 직부등이 설치되어 집안 분위기에 따라 세밀하게 조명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연광과 유사한 색온도인 주광색을 사용하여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었습니다. 거실 뒤로 보이는 주방을 보시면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자형의 장점은 주방 하부장과 조리대, 식탁의 시선 위치가 같아 시각적인 확장감을 선사해줍니다. 또한 아일랜드 형식의 조리대는 많은 수납력으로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주방 오른쪽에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를 가로로 나란히 배치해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며 물품 배치나 수납이 훨씬 수월합니다. 다용도실에서 맞은편으로 이동하면 주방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서 복도 팬트리를 설명드렸었는데요. 알파룸을 반으로 나뉘어 한쪽은 복도 팬트리로, 한쪽은 주방 팬트리로 기능에 맞게 수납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깔끔한 상하부장이 마련되어 있어 수납은 물론이고 맞은편에는 큰 창이 배치되어 있어 환기에도 용이합니다. 다음은 실용성이 돋보이는 침실 일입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배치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요. 의류는 물론 다양한 소지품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옆에는 미니 베란다가 있어 아늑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마치 자연광이 들어오는 듯 하는데요. 햇살을 맞으며 휴식하거나 식물들을 놓아 플랜테리어로 꾸며도 좋을 듯 합니다. 침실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맞은편엔 화장대가 있어 사용자 동선에 용이하며 화장대와 도어가 같은 톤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깔끔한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드레스룸 내부에는 창문이 있어 환기에도 용이해 더욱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라이트 베이지 톤의 따뜻한 무드의 팔십사 이 타입을 관람하셨는데요. 다음은 깔끔한 화이트 톤의 세련된 팔십사 디 타입을 관람하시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둘러볼 유니트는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는 넓은 거실과 일자형 주방으로 개방감을 한껏 높인 것이 특징인데요. 함께 관람해 보시죠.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스마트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다양한 규격의 신발을 수납할 walk-in care 선반과 드림 세이프티 박스가 배치되었으며, 또 맞은편을 보시면 큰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현관 창고도 또 같이 있어서 여러 가지 물건을 수납하시기에 좋을 것 같은데요. 뒤쪽에는 현관 중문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센서로 사람을 인식해 자동으로 개폐됩니다. 외출 시에는 수동으로 열려 수시로 열리지 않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현관을 들어오자마자 침실 삼과 침실 이가 눈에 띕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침실 이는 서재로, 침실 삼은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붙박이장 유무를 선택할 수 있어 가족 구성원에 맞는 다양한 공간 계획이 가능합니다. 서재뿐 아니라 취미룸, 스터디룸으로 인테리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실 공간은 욕실입니다. 유럽산 벽 타일로 세련미와 고급스러움을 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 높은 양변기와 일체형 세면대가 어우러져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베이지 톤의 시트와 바닥 타일로 고급스럽게 꾸며진 복도 끝에는 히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 공간은 주방과 가까이 배치되어 있어 주방용품, 생활용품, 식료품 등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보는 것과 같이 내부에 시스템 가구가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화이트 톤으로 꾸며 더욱 넓고 깔끔한 연출이 돋보이는 일자형 주방입니다. 싱크대, 가스레인지, 수납장이 벽을 따라 배치돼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또한 선반 수납장 높이의 장식장이 있어 전체적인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세련된 느낌을 한껏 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주방 옆을 보시면 공간이 넓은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 세라믹 타일과 유럽산 바닥 타일로 한층 세련된 공간을 연출한 거실입니다. 팔십사 디 역시 이 점 오 미터 높이의 우물천장을 통해 거실을 더욱 트여주며 상단에 고급 직부등이 설치되어 깔끔한 톤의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안락한 공간 침실 일입니다. 침실 일의 가장 큰 장점은 발코니를 확장하여 깔끔하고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드레스룸 공간을 따로 배치하여 휴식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침실의 인테리어를 한껏 살려주며 안쪽에는 시스템 선반과 화장대가 고급스럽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팔십사 이, 팔십사 디 유니트를 같이 관람하였습니다. 각 공간의 특징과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셨기를 바랍니다. 이 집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가치를 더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백오 타입은 특별히 사이버 모델하우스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울산광역시에 거주하거나 부산광역시 및 경상남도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청약통장 육 개월 가입기간과 지역 및 면적별 예치금이 충족되면 일 주택을 소유했어도 세대주, 세대원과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울산광역시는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 뒤 전매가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변화에 변화를 더한 캐슬 프리미엄의 절대가치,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기존 울산에 없던 엘리스 서비스와 울산 강동리조트 이용 혜택 등으로 울산의 이름을 더욱 높일 롯데캐슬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